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자. 순종하면 천국, 순종하지 않으면 지옥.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악을 행하는 이유, 물질을 신으로 섬기는 이유, 지옥을 믿지 않아서 그렇다. 주의 종은 천국과 지옥을 설교해야한다. 천국 들어가는 방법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한다. 아멘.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미혹해 한다. 예수 피로 천국 간다는 거짓말. 가장 큰 미혹이다. 예수님의 피는 원죄를 사하여 주신다. 죄 짓기 전 아담 상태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 다음 말씀으로 언약하셔서 지키는 자에게 축복과 천국, 안 지키는 자에게 저주와 지옥을 주신다. 너무 간단한 진리. 그래서 교회 안에 그렇게 많은 고통들이 있나 보다. 목회자, 사모, 장로, 권사, 집사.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모습. 정신을 바짝 차려야한다. 지옥은 한 번 가면 영원하다. 천국도 마찬가지. 모든 시간, 모든 돈을 천국 가는 데 쓰는 것은 절대 손해가 아니다. 교회, 주의 종, 이웃들은 축복의 통로들이고 천국 가는 통로들이다. 나는 가끔 빚을 내서 달란트를 남기고 양이 되기를 한다. 언제 모아서 쌓는가? 빚을 내서 쌓아놓고 갚아나간다. 이렇게 산 지 거의 십칠 년이 되어간다. 내 힘으로 해나가는 게 아니다. 어쩔 때 보면 내가 봐도 미친 것 같다. 하고 싶어 미친다. 드리고 싶어 미친다. 그리고 뒷감당할 때는 두려움이 엄습한다. 나는 이제 이 고난을 즐긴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이 없다는데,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몸에 채우라는데 물질의 고난 말고 채울 게 없다. 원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어쩌면 욕심일지도 모른다. 이 욕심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 다 치러야 내 것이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 이십 년만 더 견디면 된다. 오늘 주님이 오실 것처럼. 오늘 오시면 대박이다. 나는 이제 좀 알 것 같다. 천국을 위해 사는 사람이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자들은 불쌍하다. 말세에 재물을 쌓는 자들은 미련하고 불쌍하다. 부한 자들에게 주는 경고가 야고보서 오 장에 적혀 있다. 불의의 재물로 예수님을 친구로 사귀어야 한다. 사귀는 방법은 교회 주의 종 순종하는 이웃에게 나눠주는 것이다. 영원한 천국을 얻기 위한 방법이다. 안 믿으면 어쩔 수 없다. 콧방귀 끼면 어쩔 수 없다. 믿어지는 사람은 하면 된다. 나라의 권위, 대통령의 권위, 남편의 권위, 상사의 권위 등등 선을 넘는 자에게 고통이 임한다. 하나님은 축복과 저주로 말씀하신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잘하고 있네. 작은 징조에 민감하자. 지옥과 연결되어 있다. 그냥 일어나는 일이 없다. 작은 징조에 민감하자. 좁은 길을 선택하자. 할만하다. 갈만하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신다. 이게 아니다 싶으면 방향 전환하면 된다. 자존심은 진짜 아무 쓸데없다. 이놈의 자존심 때문에 얼마나 돌아왔는가.
사람의 생각, 자존심 별거 아니다. 버리자. 영생의 말씀만 따라가자. 당연히 고난이 있다. 기도하는 고난 채워야한다. 물질 쌓는 고난, 기도하는 고난, 악을 버리는 고통. 채우면 성령님께서 열심히 일하신다. 말씀의 기준, 삶의 기준, 어떻게 살아가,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다. 세상을 떠나고 버릴 것을 버리고 드릴 것을 드리면 다른 세상이 열린다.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게 된다. 천국 누리다가 천국 가자. 아멘.